백 그램 들어가죠? 요거에 인덕션에 뭐 이 단 정도 뭐 잠깐 올려놓으시고, 그리고 저는 다른 것들 계량을 해요. 얼그레이 케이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버터, 설탕, 계란, 버설계. 완전하게 녹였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한꺼번에 넣으셔가지고 믹싱하셔도 괜찮아요. 계란 두 개 넣어주시고요. 요거 채 쳐주시면서요, 얼그레이도 함께 넣어주실게요. 오늘은 뜯으셔서요, 티백을 이렇게 솔솔솔솔 슬슬 저어준다라는 어떤 여유로운 슬슬 저어서 섞이게 해준다라는 느낌만 주시면 되거든요. 어떤 느낌이 드냐? 오도독 씹힐 때는 견과류 같은데 또 초코 향만 남아요.
식감.
응. 식감과 향이 너무 괜찮아요. 그래서 카카오 닙스 저는 얼그레이 할 때는 딱 그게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 팬요리 백팔십 도에 삼십오 분 두시면 요거는 끝이요. 제가 양파 한 개라고 하시죠. 양파 이렇게 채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. 해물이 있다, 그리고 양파가 있다, 그러면 그냥 해 드실 수 있는 요리거든요. 여기 보시면 적었어요. 그래서 특히 표고 같은 거 넣으시면 또 향이 진한데, 양파를 먼저 바닥에 깔아주세요. 가끔씩 새우 좀 먹고 싶다, 뭐 칵테일 새우 같은 거는 좀 사두실 때 있잖아요. 네, 그냥 부어주시면 됩니다. 양파를 깔고 모든 해물을 붓는다.
힘이 역시 세.
<laughs> 요렇게 올리브유, 압착 올리브유 사용하고요. 저는 한 네 스푼 넣어줄게요, 오늘은. 요게 간장을 물을 자, 이 단에 놓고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십이 단에 그냥 잠깐 맞춰두세요.
와.
그러면 저게 이렇게 보글보글보글보글 끓는 moisture seal 현상이 일어날 때가 있잖아요. 거의 백 도 이상 끓고 있어요. 수증기가 막 올라와서 어, 수분으로 띠를 형성했어요 라고 외쳐주는 그 순간이 있어요. 냄비가 팽그르르 돌아가는 그때 오 단으로 낮춰서 십 분 하시면 됩니다. 그럼 총 십이 분이면 사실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. 가지고 지금 한 뭐 이 등분, 삼 등분 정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만들어 보시면 요 느낌 올 거예요, 정말. 아, 요렇게 하면 요런 풍미 하셔도 당연히 되고요. 저는 그냥 좀 깔끔하게 포도씨유 사용하고 식초! 식초도 제가 보내드렸죠. 한 네 스푼? 적당히. <laughs> 만들어 보시면 이건 너무 쉽기 때문에. 그리고 양파도 좀 상큼하게 조금 다지듯이 썰었어요. 좀 작게. 양파도 넣어주시고, 우리의 파이토믹스 레몬, 요건 여기 안에 어떤 과일 부어주시고 여기 파이토믹스 레몬까지 넣어주셨죠. 파스타가 아니라 이제 샐러드를 이제 부비부비 해주시면요, 그 위에 여기 요렇게 피자치즈, 피자치즈 솔솔솔솔 얹으셔서 인덕션에 대팬에 넣고 딱 넣으셔가지고 한 구 단이나 십 단 놓으셔서 오 분 그리고 꺼내시면요, 이 위에 요 샐러드 피자 얹어서 드시면 끝이거든요.
막힙니다. 네, 정말 저도 이 분 만에 이런 요리를 만들 수 있을까요? 기가 막히네요.
네, 이렇게 살짝 뿌려놓은 게 아이싱인데 그 파우더에다가 물을 몇 방울, 진짜 몇 방울이 맞거든요.
아, 저 진짜.
한 대여섯 방울 느낌으로 똑똑똑 떨어뜨려 가시면서 약간 묽게끔 거기에다가 얼그레이 티백 남은 거 조금 가루 조금 조금 살살살 하셔가지고 거기에 또 요 파이토믹스 레몬도 취향껏 얼그레이 케이크에도 레몬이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. 원래 홍차와 레몬이잖아요. 그래서 요것도 살짝 넣어주셔서 shake it shake it 해주신 다음에 빵 위에 싹 흘려보내주시는 거예요. 지금 혹시 보이실까요? 지금
스폰서님이 만들고 계십니다. 맛있겠네요.
그냥 맛있어요. 그냥 맛있고요. 이 샐러드 자체가 맛있기 때문에.
크셔서 지금 해보시니까 어떤지 나눠주세요. 이제 시간이 열두 시 마무리면 딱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 네, 모두 조, 좋은 행복한 시간 되세요.